안녕하세요. 프리미엄 게이밍 카페 간무공이 돌아왔습니다. 예, 처음으로 인트로가 들어갔습니다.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예, 조금 신경을 썼는데, 이게 확정적인 건 아니고요. 우선 해보고, 조금은 더 게임스럽게 원하신다고 하면, 빨리 바꿀 의향도 있습니다. 어려운 건 아니니까요. 사실은 유튜브를 준비하면서 게임 방송을 갑자기 하게 된 건 사실이긴 하지만 컴퓨터 공부를 좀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정작 게이밍을 오히려 게임 TV를 하다 보니까 그걸 쓸 방법이 많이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뭐 앞에 보이는 인트로나 이런 것들은 사실은 마음만 먹으면 쉽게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좀 게임스럽지 않다 하면은 언제든지 그런 댓글이 있다고 하고, 혹은 뭐 이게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은 또 많다고 하면 그냥 계속 가고요. 어쨌든 여러분들의 의견을 쭉 보고 판단하에 또 바꿀 수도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. 이 게임은요, 미리 어제 한 거고요. 오늘과 내일 그 두 개 올릴 거를 편집을 해서 지금 더빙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. 사실은 제가 다른 뭐 하나를 준비한 게 있기 때문에 내일 것까지 녹음을 사실 해놓은 거고요. 녹화를 해놓은 거고 게임을 지금 녹음을 덮어 씌우는 거예요. 그거는 한 수요일 아침? 내일 아침이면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간무공이 뭘 또 하나 하는지. 예. 저는 그 브롤스타즈만 딱 이것만 하겠다는 건 아니고요. 많은 게임을 다양하게 섭렵해서 트렌드에 맞게 따라가고 싶고, 이제 시작인 입장에서 뭐 지금 브롤스타즈도 솔직히 거의 끝물이잖아요. 물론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재밌기도 하지만, 그래서 여러분들이 새로 나오는 게임들에 관심이 많으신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새로 나오는 게임들도 많이 해볼 생각입니다. 예. 게임 설명은 안 하고, 예, 지금 다른 얘기만 하고 있었는데요. 예, 그만큼 제가 내일, 오늘 정확히 오늘 밤에 새로 나온 게임, 뭐 이렇게 힌트를 드리면 아시는 분도 계시겠네요. 예, 그거를 준비 중입니다. 좀 기대가 되고 있고요. 그렇다고 해서 브롤스타즈를 전혀 안 할 생각은 아닙니다. 우선 재밌어요. 그리고 화장실 가거나 잠깐 잠깐 할 때, 그리고 아들, 자녀가 있으신 분들, 혹은 이 방송을 자녀 때문에 같이 지금 옆에서 소파에 앉아서 보게 되신 분들은 39살 이 간무공의 애아빠로서 말씀을 드릴게요. 저희 방송은 굳이 욕도 안 하고 좀 건전하게 방송을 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아이들을 보는 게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. 또 하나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그닥 폭력적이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. 뭐 때리는 장면 이런 건 정도는 나오는데요. 그리고 뭐 피가 흘리거나 이런 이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우리 어린 친구들이 게임을 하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. 오히려 저는 부모님이 특히 아빠들이 부담스럽지 않게 아이들과 같이 게임을 이렇게 계정을 만들어서 해주시면 좋아할 것 같아요. 시작했던 것 같아요. 네, 그렇게 지금 이 프로그램 보시는 부모님들이 계신다고 하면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그래서 이 게임은 계속 할 거다. 예, 매일 한 개씩은 올릴 생각이니까 염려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네, two track으로 많으면 한 게임은 더 이것저것 많이 해볼 생각입니다. 보통 게임 하시는 분들이 다 그렇게 하더라고요. 예. 사실 플스도 있고요. 닌텐도도 사실 집에 있는데 사실 PC 게임도 있고요. 근데 가장 좋은 거는 홈 게임인 것 같아요. 예. 왜냐면 아무래도 쉽게 많이 접할 수가 있잖아요. 그쵸? 예. 그리고 플스도 요즘은 웬만한 건 다 PC로 또 나오기 때문에 뭐 전속작이라고 하지만 좀만 지나면 다 PC로 나오니까 네, 플스에 대한 그런 것도 좀 고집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. 네. 그러시.